반갑습니다. 아, 오늘은 죽을 경우를 당해도 이렇게 제목을 정해봤는데요. 실제로 소태산 대종사님께서 경험했던 그 일화가 담겨있는 그 실시품 말씀인데요. 어, 그냥 과거에 이런 일이 있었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 법문을 보면 큰 경계, 제일 큰 경계는 사실은 내 생명이 위태로울 정도로 큰 경계가 가장 큰 경계죠. 근데 여기 나오는 그 예가 바로 그런 예고 그렇게 큰 경계예요. 근데 그때 해주신 말씀이 딱 이렇게 요약을 하면 우리가 살아가면서 아, 나도 그렇게 대응을 하면 되겠구나 하고 이렇게 유념하면 참 좋을 만한 그런 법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경계를 대할 때마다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다 싶어서 소개를 해드립니다. 한번 제가 쭉 읽어드릴게요. 한때에 대종사 법성에서 배를 타시고 부안 봉래정사로 오시는 도중 뜻밖의 폭풍이 일어나 배가 크게 요동하매 뱃사람과 승객들이 모두 정신을 잃고 혹은 우는 사람도 있고 토하는 사람도 있으며 거꾸러지는 사람도 있어서 배 안이 크게 소란하거늘 대종사 태연정색하시고 말씀하시기를 사람이 아무리 죽을 경우를 당할지라도 정신을 수습하여 옛날 지은 죄를 뉘우치고 앞날의 선업을 맹세한다면 천력을 빌어서 살 길이 열리기도 하나니 여러 사람들은 정신을 차리라 하시니 배에 탄 모든 사람이 그 위덕에 신뢰하여 마음을 겨우, 겨우 진정하였던 바 조금 후에 점점 바람이 자고 물결이 평온하여 지거늘 사람들이 모두 대종사의 그 태연부동하신 태도와 자비윤택하신 성체를 배웠고 흐망함을 맞이 아니하니라. 실시품 일 장 말씀입니다.
짧은 내용이지만 좀 드라마틱하다고 할까? 어, 좀 그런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법성포 쪽에서 배를 타시고 이렇게 옛날 배가 뭐 얼마나 컸겠어요. 나무로 만든 그냥 작은 배일 것 같은데 그 사람들이 이제 얼마나 탄지 모르지만 뭐 몇십 명 정도가 뭐 그 정도 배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는데 폭풍을 만나가지고 이렇게 흔들리는 거죠. 가라앉을 것처럼 막 크게 요동을 하니까 뭐 우는 사람, 뭐 토하는 사람, 뭐 거꾸러지는 사람, 넘어진다는 얘기죠. 그래서 크게 배 안이 소란하는 상황, 그야말로 이제 뭐 이런 경우에를 뭐 아수라장이다, 아비규환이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저 개인적으로는 사실은 배를 잘 안 타려고 합니다. 그 울릉도를 한번 혼자 가다가 배멀미를 한번 해봤는데, 야, 다시는 내가 배를 <laughs> 저, 정말로 그, 그 바람이 세게 불어가지고 그날 특히 그런 것 같은데 정말 어떻게 할 수가 없더라고요. 할 수가 없고, 그래도 마음속에 그 배가 가라앉는다 뭐 이런 생각들을 하진 않았어요. 그냥 그 배멀미가 심한 것만으로도 너무 힘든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아, 이 배가 정말 이러다가 뭐 가라앉는다거나 내 생명이 위험하다거나 이렇게 되면 정말 장담할 수 없, 없을 것 같아요. 그때 내가 어떻게 심신작용을 하고 어떤 마음가짐을 가지고 어떻게 차분하게 대응할지는 쉽지 않을 것 같다. 저는 사실은 그 거의 많은 사람들이 보셨을 텐데 그 타이타닉이라는 옛날에 그 큰 유람선이 침몰돼가지고 사람들 많이 죽는 그 영화 있잖아요. 그게 굉장히 명화라고 하는데 저는 사실은 그 영화를 안 봤어요. 왜냐하면 결국은 그 끔찍한 거를 봐야 되기 때문에 그게 너무 괴로워가지고, 그래서 재난 영화 같은 걸 제가 좀 싫어하는데 <clears throat> 그 영화를 보는 것도 그렇게 괴로운 일인데 만약 이런 것들을 내가 당한다 그랬으면은 아, 정말 정신 차리기가 쉽지 않겠다.
꼭 이제 죽을 경우가 아니어도 이 법문은 좀 큰 경계를 당했을 때 활용하신다 이렇게 생각, 참고하신다 생각하시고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딱 세 가지 내용이 나옵니다. 하도 주변이 이렇게 아비규환이니까 대종사님이 태연한 모습으로 그 승객들한테 그 와중에 법문을 하시는 거죠. 정신 차리라고. 음, 사람이 아무리 죽을 경우를 당할지라도 정신을 수습하여, 제가 보기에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 옛날 지은 죄를 뉘우치고, 두 번째입니다. 세 번째, 앞날의 선업을 맹세한다면 어떤 천력, 알 수 없는 힘을 빌어서 살 길이 열리기도 한다. 결국은 그렇게 해놓으시고 맨 마지막에 뭐라고 하세요? 정신 차려라. 사실은 그렇게 막 당황하고 뭐랄까요, 막 혼란스럽고 상황 전도한다고 그러죠. 이렇게 정신 못 차리고 막 이렇게 뭐 날뛰고 한다고 해서 이 상황이 나아지는 거는 전혀 아니에요, 사실은. 오히려 상황을 더 악화시킬 수 있는 거죠. 어, 이렇게 배가 난파될 정도로 큰 경우가, 큰 경계가 아닐지라도 이 법문을 그대로 생활 속으로 끌어 들어온다면 이 세 가지를 합쳐서 정신을 차리는 거죠. 한마디로 하면 정신을 차리는데 어떻게 차린다? 정신을 수습해서 산란하고 요란한 마음들을 잠재우고 정신을 잘 차린 다음에 두 번째, 내가 잘못한 것은 없는가 하고 참회하는 겁니다. 반성하고. 그리고 앞으로는 더 잘 살아야지, 선행을 해야지 라고 다짐하는 거예요. 정신을 차린다. 과거의 잘못을 바, 반성한다. 앞으로 잘 살 것을 선업을 맹세한다. 이 세 가지예요. 그러니까 이제 일상생활 속에서는 그 온전한 생각으로 취사하자 이렇게 하면 되는데, 이렇게 좀 감당하기 힘든 큰 경계를 당해서는 이 법문을 좀 이렇게 마음에 유념하시면 좋겠다.
어, 이 수습한다라고 하는 표현이 나오는데 제가 깜짝깜짝 놀라는 것이 이 법문, 이 대종사님께서 한글 사전을 찾아보시진 않았을 텐데 아주 묘하게 아주 적실하게 그 단어를 구사하실 때가 많아요. 제가 찾아보니까 이제 수습 이렇게 씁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이걸 찾아보니까 흩어진 재산이나 물건을 거두어서 정돈한다 이런 뜻이 있고, 두 번째는 어수선한 사태를 거두어 바로잡는다 하는 뜻이 있어요. 그 세 번째는 어지러운 마음을 가라앉혀서 바로잡는다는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딱 맞죠. 이 사태를 수습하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정신을 수습한다고 하는 것은 흐트러진 마음, 흐트러진 정신을 잘 이렇게 가라앉혀가지고 바로 잡는다. 그러니까 음, 대종사님 가르침 수행을 한, 한마디로 정리하면 마음 공부라고 그러잖아요. 마음 공부. 마음 공부의 첫 번째는 뭐냐면 내 마음을 챙기는 거죠. 내 마음을 알아차리고 일단 요란한 마음을 차분하게 가라앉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거기서부터 시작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위급한 상황이나 큰 경계를 만나면 처음에 할 일은 마음을 잘 챙긴다. 마음을 챙기는 거나 정신을 수습하는 거나 같은 말이죠. 예. 그리고 아, 나한테 닥치는 모든 일들은 과거의 내 업이라고 부처님께서 하셨으니까 이 또한 인과의 이치에 따라서 이 경계를 맞아, 맞았으니까 내가 과거에 어떤 잘못을 했는지 빨리 참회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인데 하, 이게 쉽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음, 나를 힘들게 하는 어떤 경계, 역경 뭐 이런 것들을 당하면 내 잘못을 돌아보는 게 아니라 한번 마음들을 한번 대조를 해보세요. 나는 어떻게 하느냐.
내가 납득할 수 없는, 받아들이기 힘든 역경을 당했다 그랬을 때 저도 막 화가 나거나 억, 억울해하거나 또 제일 많이 하는 거는 남 탓을 해요. 저 인간이 나한테 이렇게 해서 내가 이 곤경에 처했다 라고 남 탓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 다른 말로 원망한다는 얘기죠. 그리고 이렇게 받아들이지 않아요. 어떻게 해서든지 마음속에서 거부하죠. 그리고 회피하려고 그래요. 이거 지금 옛날 지은 죄를 뉘우친다고 하는 거는 받아들이는 거예요. 근데 이게 쉽지 않죠. 나는 잘못이 없고 저 사람이 잘못했고 이 상황이 지금 못마땅한 거고 아무튼 내 탓이 아니라 남 탓으로 돌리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때는 사실은 죄를 뉘우치거나 참회 반성하는 거하고는 거리가 먼 거죠. 일단 인정을 하고 받아들여야 그 다음에 이게 되는데 그게 쉽지가 않다. 음, 그리고 또 여기서 더 나가면 어떻게 해요? 뭐 거부하고 막 남 탓하는 게 아니라 조금 더 나가면 오히려 상대방을 뭐 공격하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그럼 사실은 그 업을 쉬는 게 아니라 경계가 와서 나를 요란하게 해버리니까 업을 더, 악업을 더 지어버리는 <laughs> 얘기가 돼요. 마음이 요란해가지고 막 뭐 다른 일들을 막 하는데 그때 하는 일들이라고 하는 거는 제정신에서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오히려 일을 그르친다. 그리고 뭐 제일 많이 하는 거는 마음이 약해지고 막 이러면 이제 좌절하고 포기하고 되게 이제 그런 이쪽은 사실은 이건 바람직한 게 아니죠. 그러니까 정신 차리고 마음 챙기고 한 다음에 내 잘못을 찾아보고 반성하고 참회하고 그 다음에 결국은 뭐 다음 생에 뭐 지금 생 이런 게 아니에요. 지금 당장 그렇잖아요. 이렇게 짧게 보면 뭐 잘못 큰 경계가 닥쳤다 그러는데 아 일단 이것을 받아들인 다음에 내 차분하게 받아들여야죠. 차분하게 마음 가라앉히고 받아들인 다음에 아 내가 무슨 잘못을 했지? 보고 내 잘못을 빨리 바로 잡아야 되겠구나. 이렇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행동을 하는 거는 지금 앞날에 선업을 맹세한다고 하는 게 긴 앞날도 되지만 짧은 앞날, 짧은 시간도 있잖아요.
바로, 바로 내 시-, 마음가짐이나 행동을 시정한 다음에 아, 다르게 행동해야 되겠구나라고 하면 짧은 시간에 일어나는 거죠. 이렇게 하면. 그러니까 경계가 크나 작으나 이제 이 가르침을 생활화하면 굉장히 많은 그 문제들을 풀어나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런 법문들을 이제 배우시다가 뭐 천력을 빌어서 살 길이 열리기도 한다, 이제 이런 것에만 그 시선이 꽂혀가지고 천력이 뭐예요, 뭐 누가 이거를 나를 도와줘 이렇게 하면 제가 보기에는 오히려 옆길로 새는 거예요. 기독교인들한테는 하나님이 될 수도 있는 거고, 불교 하시는 분들한테는 부처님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원불교에선 사은님이 되는 거고, 법신불 사은님이 되는 거고, 또는 그냥 어떤 음조와 음덕이라고 해도 되고 진리라고 해도 되고 이렇게 가는 건데, 아, 그것에 방점을 찍을 게 아니라 나는 어떤 상황이든지 내 일을 하는 거예요. 내, 내가 할 일을 뭐라고 그랬죠? 정신을 잘 차려서 과거 잘못을 참회 반성하고 아, 앞으로 잘해야 되겠다라고 다짐하는 거예요. 천력이 도와주셔서 살 길이 열릴 수도 있고 안 열릴 수도 있고 너무 거기에 괘념치 말자. 그거 괘념할 시간이 있으면 뭐예요? 앞에 거에 충실해야죠. 나는 내 할 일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인사 대천명. 내가 할 일을, 인간으로서 내가 할 일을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한 다음에 객관적 잣대가 아니에요. 내 마음에 대조해서 내가 정말 할 만큼 했다. 그럼 내 일을 다 한 거예요. 그 다음은 하늘의 뜻이에요. 그거는 괘념할 것이 없어요. 근데 여기서는 다행히 그 대종사님이 이제 위엄 있게 말씀하시니까 사람들이 다 정신을 차리고 그 말씀을 따르고, 그러니까 이제 그 분위기가 수습이 됐죠. 다행히 바람도 자고 물결이 평온해진 거예요. 다행이죠.
쉬운 말로 하면 호랑이한테 물려가도 정신만 차리면 된다, 그런 표현이 있잖아요. 근데 모르겠어요. 정신을 차린다고 해서 호랑이가 우리를 놔줄지 모르겠는데, 호랑이가 나를 놔주든 말든 그거는 호랑이가 할 일이고, 우리가 할 일은 정신을 차리는 거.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거. 살아간다고 하는 것은 끊임없이 경계를 만나는 거거든요. 작은 경계, 중간 크기 경계, 아주 큰 경계. 여기서 말하는 뭐예요? 죽을 경우 같은 큰 경계까지 다, 다 있는 거예요. 근데 사실은 평소에 생활을 잘하고 하면서 너무 이렇게 어려운 경계는 주지 마십시오 하고 기도하면서 사는 게 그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런다고 해서 안 오는 건 아니죠. 왜냐하면 우리가 모르는 과거 많은 생에 내가 무슨 일을 했, 했을지 모르기 때문에 그것이 몰려올 때, 아, 이 실시품 일장에서 소태산 대종사님이 세 가지를 말씀하셨는데, 아, 그렇게 해야 되겠다라고 마음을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 법문 한번 복습하는 셈 치고 빈칸 채우기를 한번 해볼게요. 뜻밖의 폭풍이 일어나 배가 크게 요동하매 뱃사람과 승객들이 모두 무엇을 잃고? 예. 그러니까 맨 처음에 정신을 수습하자 이렇게 했는데 왜 수습해요? 정신을 잃었잖아요. <laughs> 정신이 어디 간지 모르겠다고 그러잖아요. 내 정신이 아니다. 아니, 도대체 내 정신이 어디 간 거지? 그러잖아요. 그 반대말은 뭐예요? 정신을 수습하는 거예요. 쉬운 말로 하면 마음을 잘 챙기는 거죠. 요새 뭐 마음 챙김 이런 것들을 뭐 밖에서 얘기 많이 하는데 마음 공부의 기본이죠. 마음을 챙기지 못하고 어떻게 마음 공부를 하겠어요. 그렇죠? 여기서는 마음을 잘 챙겨라. 어떤 상황에서든지 그런 말씀이고, 쭉 넘어가면 아무리 주, 아무리 죽을 경우를 당할지라도 아주 극단적인 상황에서도 뭐를 수습하여? 예, 정신을 수습하여. 다 정신입니다. 정신. 정답은 정신. 다른 말로 마음.
그래서 몰아서 말하면 정신 차리고 살아라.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뭐 우리가 할 일은 마음 공부하는 사람은 늘 나는 마음을 챙기고 늘 마음 공부를 해서 어떤 경계를 닥쳐도 마음으로부터 그 답을 찾고 마음의 힘으로 이 경계를 넘어서리라 하는 그 기본적인 어떤 믿음과 자신감, 뭐 이런 자세, 태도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뭐 엔진이 고장이 났니, 뭐 바람이 왜 세게 부니, 뭐 네가 나를 왜 이렇게 해코지 하니, 이게 다 남 탓이에요. 어떤 순간에도 내 마음부터 챙기고 정신부터 챙겨가지고 거기서부터 어, 경계를 풀어가는 그런 사람이 되면 좋겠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